잠을 많이 자는 게 최고란다.
두꺼운 종이.
감기에는. 그리고 너무 보양식 많이 먹으면 안 좋대. 조금씩 먹고.
여보.
그리고 저녁에 잘 때 땀 흘리고 그러면은 옷을 싹 갈아입고 자래. 그래서 빨리 자.
저거를 아주 신선한 어떤 지식으로 우리들한테 정보를 준다고 저러고 있잖아.
빨리 자라고.
맛있게 먹었어요?
야, 하지마. 감기 걸렸어. 에이, 잘난다.
맛있게 먹었어요.
커피 좀 끓여주고 가자면 안 돼?
안 돼. 그래?
당신이 마음 가는 대로.
귀여워. 예뻐.
누가 그랬어?
예뻐. 기분이 좋아요. 밥을 먹었어요.
아빠,
네.
응?
약 한 차례 더 먹어라. 아휴, 이제 집구석이 진짜
미소맛이야.
기침쟁이들로 가득 찼어.
왜 미끄러워? 어머, 발털 잘라야겠다, 우리 짱이.
짱이 발바닥 털하고 발톱도 잘라야 돼.
우리 짱이 발털 잘라야겠네. 우리 짱이 발털 잘라야겠다. 아.
안 돼, 짱이 안 돼.
너 차를 얼마큼 세워놨다고?
마을에 세워놨는데.
우리 옛날에 그 트럭 세웠던 거기?
응. 그 아빠 세워주셔, 지금.
괜찮아.
어머, 한 바퀴 쓸어
그러나 내려가는 거는 어렵지 않아. 어렵지 않아. 그냥 비료푸대 <laughs> 엉덩이에 깔고 쭉 내려가.
내려가는 길은 그치, 올라올 때가 힘들지.
재밌겠군요.
지 새끼들 보듯이 하고 자빠져. 짱아, 그만해. 하지마. 힘들다. 혓바닥이 보라색이 돼가지고. 네, 옷 벗겨달라고 그러는 거야. 안 된다 그래. 안 된다.
좀 더워야 돼, 니. 넌 추워서 지금. 지금 조금 지금.
어머머, 어머머.
안 돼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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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. 미끄럽잖아, 싸서가.
그렇구나.
옷 그 절개선 닿는 부위를 굉장히 답답해하고, 안에 털을 만져보면 알겠지만, 이 너네 그 빳빳한 수염처럼 짧은 털 있지? 그거 많아. 그게 얘가 내가 나중에 알았었는데 그게 바리깡 증후군이었어. 너무 많이 밀어갖고. 내가 벗겨줘야겠다. 기다려자. 엄마가 해줄게.
어머, 이 똥구멍이구나.
엄마가 벗겨줄게. 기다려. 아이고, 시원해 죽겠네.
시원해요. 어이, 시원해요.
이리 와. 너무 멀어. 이리 와. 되게 시원해. 아휴.
어이, 어이구, 어이구.
옷을 많이 샀는데 싸게 세일해서.
어, 똥구멍도 그거.
똥꼬 다 닦았어. 정확하게는 똥꼬가 아닌 똥꼬 아래쪽이지. 아, 그만해. 힘들다. 아, 빗으로.
아이고, 아이고, 도망 나오네.
이거는 안 날카롭고 시원해. 어허.